안녕하세요. 샵다나와 추천PC 진행을 맡은 MC 노지선입니다. 언제나 만족스러운 성능과 가격으로 쾌적함을 제공하는 샵다나와 추천 PC인데요. 이번에 샵다나와 추천 PC는 새롭게 발표된 AMD 라이젠 5600 프로세서와 지포스 RTX 3060으로 무장한 시스템입니다. 멀티태스킹이나 게임에서 강력한 성능을 제공하고요. 네, 그럼 샵다나와 추천 PC에 대해 알아보시죠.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구성 제품은 메인보드입니다. 메인보드는 PC를 구성하는 데 가장 기초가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안정성과 다양한 환경에 대응할 수 있는 확장성 또한 필수죠. 대원 CTS에서 유통하는 ASUS 프라임 B550MA는 이런 요소를 충분히 갖춘 메인보드입니다. 마이크로 ATX의 아담한 사이즈에도 AMD 라이젠 프로세서의 성능을 100% 발휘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일까요? 다나와 인기 순위에서 탑에 속할 정도로 인기가 많은 제품입니다. 라이젠 프로세서의 성능을 최대한 사용할 수 있도록 전원부에 넓게 heat sink가 부착되어 있고요. 다소 심심할 수 있는 메인보드에 사선이 들어간 디자인으로 비주얼적인 부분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마이크로 ATX임에도 4개의 메모리 슬롯을 가지고 있는데요. 부하가 높은 프로그램을 안정적으로 돌리는 데 필요한 메모리를 최대 128기가까지 여유롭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또한 2개의 M.2 슬롯을 가지고 있는데요. NVMe M.2 SSD를 이용하면 고용량의 데이터를 빠르게 읽고 저장할 수 있어서요. 동영상이나 사진 편집, 그리고 게임에서 매우 빠른 로딩이 이루어집니다. 백 패널에는 총 6개의 USB 포트가 있고요. 이 중 2개는 USB 3.2 Gen 2를 지원해 다양한 외부 기기들을 쉽게 연결하고 빠르게 전송할 수 있습니다. 마이크로 ATX 사이즈에도 안정성과 확장성을 모두 갖춘 메인보드 ASUS 프라임 B550MA였습니다. 다음은 PC 핵심 부품 중에 하나인 CPU입니다. AMD 라이젠 5 5600 프로세서는 바로 지금 4월에 출시된 따끈따끈한 CPU입니다. 네, 이 신형 CPU는 6코어 12thread의 multi-core 구성에 35메가의 L3 캐시를 가지고 있어서 다수의 프로그램을 동시 사용하는 환경에서도 쾌적함을 제공합니다. 기본 3.5GHz, 최대 4.4GHz로 동작해 5600S와 동일한 코어 구성이고요. clock만 0.2GHz 차이가 있어 차세대 가성비 CPU로 기대치가 높습니다. 또한 Precision Boost 기능으로 CPU와 메인보드의 온도에 따라 자동으로 최적의 성능을 제공하는데요. 컴퓨터 초보분들도 쉽게 최대치의 성능으로 사용할 수 있죠. PCIe 4.0 인터페이스를 지원해 최신 그래픽카드와 SSD를 사용하는 데 제약이 없다는 점도 매력적인 부분입니다. AMD의 강력한 4세대 프로세서 라이젠 5 5600이었습니다.
CPU를 식혀주기 위해 PC의 중심에 있는 CPU 쿨러, 그렇기에 가장 눈길이 가게 되는데요. PC쿨러 팔라딘 400A RGB는 강력한 cooling 성능과 더불어 ARGB LED로 화려함까지 갖춘 공랭 쿨러입니다. 사용자가 원하는 대로 색상 변경이 가능한 대형 130mm 사이즈의 ARGB cooling fan인데요. 일단 화려하고요. 최대 81 CFM의 강력한 풍량과 18dBA의 저소음으로 만족스러운 cooling 성능을 제공합니다. 여기에 56개로 구성된 알루미늄 재질의 heat sink와 정교하게 가공된 heat spreader는 CPU와 완벽하게 밀착되어 높은 열전도율을 제공합니다. 니켈 도금으로 외부 습기와 부식에 강한 것도 장점이고요. 각종 IT 커뮤니티에서 검증된 cooling 성능을 자랑하며 소비자들 사이에서도 성능 좋기로 입소문난 만족스러운 제품이죠. CPU를 지켜주는 쿨러, PC쿨러 팔라딘 400A RGB입니다. 프로그램을 부드럽게 실행하는 데 중요한 부품인 메모리, 고성능 gaming 메모리 제조사 중 하나죠. G스킬에서 출시한 G스킬 DDR4 3200 트라이던트 Z RGB는 냉각 성능과 비주얼이 강화된 gaming 메모리입니다. 추천 PC에는 8기가 용량의 메모리 2개가 장착된 총 16기가 용량으로 여유롭게 구성됐습니다. IF 디자인 어워드를 수상했을 정도로 인상적인 비주얼인데요. 성능과 시각적인 매력을 모두 가진 모델입니다. 여기 RGB를 갖추고 있어서 원하는 컬러로 설정이 가능하고요. 뿐만 아니라 대다수의 메인보드가 지원하는 RGB LED 제어 시스템과 동기화가 가능하죠. 화려한 외관은 물론이고요. 3200MHz의 동작 속도는 게임이나 각종 프로그램에서 더욱 쾌적한 성능을 보여주죠. 튜닝 메모리의 핵심인 발열 관리는 알루미늄 heat sink로 메모리를 감싸 열을 빠르게 배출해서 안정성을 확보했습니다. 16기가라는 용량으로 단단한 기본기를 갖춘 메모리 G스킬 DDR4 3200 트라이던트 Z RGB입니다. 다음은 체감 성능의 핵심 SSD, 바로 웨스턴 디지털 블루 SN570 M.2 NVMe입니다. WD 블루 SN570 M.2 NVMe는 기존 SSD에 비해 최대 7배, HDD보다는 최대 20배 빠른 3500MB/s의 읽기 속도를 갖춘 고성능 메모리입니다. 웨스턴 디지털은 오랫동안 저장 장치를 만들어 온 제조사로 그 노하우가 남다른데요. SN570도 자체 설계한 컨트롤러를 사용해서 뛰어난 안정성과 최대 4W라는 낮은 소비 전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5년이라는 warranty는 제품에 대한 자부심을 느낄 수 있습니다. 수명에 있어서는 5년간 매일 164기가의 데이터를 쓰고 지울 수 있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HDD 제조사 명성 그대로 시원한 성능과 안정성을 제공하는 웨스턴 디지털 블루 SN570 M.2 NVMe SSD입니다.
PC가 100% 성능을 발휘하도록 해주는 power supply, 안정적인 전원 공급은 PC에 있어서 필수적인데요. 그 중에서도 가성비라는 평가가 많은 맥스엘리트 게이밍 프로 700W 80 플러스 스탠다드 플랫은 이름 그대로 게이머를 위한 power supply인데요. 700W의 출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80 플러스 인증을 받았고요. Active PFC 회로가 적용되어 효율적이고 깨끗한 전기를 시스템에 공급합니다. 게이머 프로라는 이름답게 고성능 그래픽카드를 위한 6 플러스 2 커넥터를 최대 4개까지 사용할 수 있고요. 고성능 메인보드를 위한 독립된 4 플러스 4 커넥터가 있어 안정적인 전력 공급이 가능합니다. 과부하 보호, 과전압 보호, 고열 보호 회로 등 7중 보호 회로를 가지고 있어서 내외에서 발생할 수 있는 만약의 사태에 대응하고요. 나선형의 라이플 베어링이 들어간 120mm cooling fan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정숙하면서도 강력한 풍량을 제공해 최적화된 냉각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다양한 보호 회로와 80 플러스 인증으로 게이머를 위한 power supply, 맥스엘리트 게이밍 프로 700W 80 플러스 스탠다드 플랫입니다. 그래픽카드는 PC 구성 시 가장 많이 고민되는 부품이죠. MSI 지포스 RTX 3060 게이밍 X D6 12기가 트윈 프로저 8은 고민 없이 구매할 수 있는 밀리언셀러입니다. 엔비디아 RTX 3060 그래픽 코어 기반의 12기가의 대용량 그래픽 메모리로 강력하고 화려한 게임 비주얼을 즐길 수 있습니다. MSI 트윈 프로저 8 cooling 기술은 두 개의 fan blade가 한 쌍으로 연결되어서 그래픽카드를 빠르게 냉각시켜줍니다. 견고한 금속 재질의 backplate는 그래픽카드 전체에서 발생하는 열을 빠르게 배출하고요. 옆면의 휨 방지 가이드와 함께 그래픽카드의 휨 현상을 억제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cooling fan 주변부와 측면에 RGB LED가 적용되어서 강력한 gaming 그래픽카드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게임에서 저해상도를 upscale해서 프레임을 높여주는 엔비디아의 DLSS 기술을 탑재하고 있는데요. 고해상도의 이미지를 높은 프레임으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물론 실시간 광원 추적 기술인 ray tracing과 윈도우 다이렉트 X 12 얼티메이트를 지원해서 화려한 게임 비주얼을 선사합니다. 강력하고 화려한 그래픽카드 MSI 지포스 RTX 3060 게이밍 X D6 12기가 트윈 프로저 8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시스템 비주얼의 시작 앱코 엔코어 G30 트루포스 케이스입니다. Middle tower 사이즈로 넉넉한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해서 다양한 구성이 가능한 케이스인데요. 무려 6개의 120mm cooling fan이 기본 장착되어 있고요. 전면과 후면에 설치된 쿨러는 RGB LED가 적용돼서 화려한 효과를 주고 있습니다. 필요에 따라 최대 8개의 cooling fan을 장착할 수 있어서 더욱 강력한 cooling 솔루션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또한 280mm 사이즈의 올인원 수냉 쿨러, 340mm 길이의 그래픽카드, 175mm 높이의 공랭 쿨러를 설치할 수 있는데요. 여유로운 공간을 가지고 있는 것이 강점입니다.
케이스 전면은 full mesh 디자인이고요. 3개의 120mm RGB cooling fan이 화려한 느낌을 주는데요. 이 트렌드에 상관없이 유려한 느낌입니다. RGB 쿨러를 사용하고 있는 만큼 옆면은 강화 유리를 적용했습니다. 시원하게 시스템 내부를 감상할 수 있도록 디자인되어 있죠. 케이스 전면을 비롯해 상단과 하단에 모두 먼지 필터가 부착되어 있는데요. 외부 먼지 유입을 최대한 방지해 깔끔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설계됐습니다. 깔끔하면서도 매력적인 요소를 두루 갖춘 케이스 앱코 NCORE G30 트루포스입니다. 앞에서 샵다나와 추천 PC에 사용된 부품들을 설명드렸는데요. 추천 PC로 즐길 수 있는 부분들 궁금하시죠? 지금 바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샵다나와 추천 PC에 포함된 지포스 RTX 3060이 가진 특징 중 하나, 바로 DLSS입니다. 지포스 RTX 시리즈가 가진 장점이라면 광원을 실시간으로 처리해서 보여주는 ray tracing이 있고요. 또 지금 소개하는 DLSS 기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DLSS는 게임에서 사물을 보다 부드럽고 디테일하게 보여주는 anti-aliasing 기술에 AI 기술이 합쳐진 것인데요. 엔비디아가 수많은 게임 화면을 학습해서 얻은 결과물을 드라이버에 삽입했습니다. 실제 게임을 낮은 해상도로 렌더링하지만 AI 기술로 뛰어난 품질의 영상을 구현하고요. delay가 적어서 이제는 많은 게임들이 지원하고 있는 기술입니다. DLSS는 현재 2.3 버전까지 발전했는데요. 원본을 상회하는 품질을 보여주고 있어 수많은 게이머들이 선호하고 있으며 그래픽카드 선택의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기도 합니다. 엔비디아의 데모 영상에서도 확인할 수 있듯이 최대 2배 이상의 프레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프레임에 민감했던 게이머라면 반길만한 기술이겠죠? 지금 플레이하고 있는 게임이 DLSS를 지원하고 있는지 꼭 확인해보세요. FPS 게임을 모르는 분이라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요. 바로 레인보우 식스 시즈입니다. 출시된 지 7년이 넘었지만 지속적인 업데이트와 확고한 입지로 지금까지도 사랑받고 있는 FPS 게임입니다. PC 버전은 울트라 HD 텍스처를 지원해서 고화질 텍스처로 질감이 사실적으로 바뀌었고요. 마이크로소프트사의 게임 패스를 구독 중이라면 바로 다운받아 즐길 수 있습니다. 풀옵션이 적용된 FHD 상태에서 200프레임이라는 안정적인 평균 수치를 보여줍니다. FPS 장르는 빠른 화면 전환으로 인해 프레임에 민감할 수밖에 없는데요. 최저 프레임도 150프레임 이상으로 144Hz 이상의 게임 모니터를 사용하신다면 한 단계 높은 부드러움으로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QHD 해상도에서도 평균 120 이상의 프레임을 보여주고 있어서 스트레스 없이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국민게임 배틀그라운드입니다. 친구와 함께 넓은 전장을 누비며 전투를 벌여야 하기에 디스코드와 같은 음성 채팅 프로그램이 필수인 게임입니다. 전장에서의 전투는 언제나 긴장감을 유발하는데요. 실시간으로 변화하는 전투 상황을 채팅으로 입력한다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이죠. 말로 한다면 정말 간단하지만요. 그렇기에 높은 프레임과 여유로운 리소스를 갖춘 PC 사양이 필요한데요. 샵다나와 추천 PC는 6코어 12thread의 multi-core로 원활하게 구동이 가능합니다. 풀옵션 상태의 FHD 해상도에서 170프레임 이상의 꾸준한 수치의 부드러운 프레임을 보여줍니다. QHD 해상도에서도 110프레임 이상의 수치를 꾸준히 유지해서 gaming 성능에 있어 부족함 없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치킨 드실 준비 되셨나요? 라이엇 게임즈가 2020년 출시한 온라인 FPS 게임 발로란트입니다. 출시 초기에는 매력적이지 않은 캐릭터나 스토리 부재로 좋은 평가를 받지 못했는데요. 출시 이후 대규모 대회 그리고 꾸준한 업데이트를 통해 이미 해외에서는 인기 FPS 중 하나로 자리 잡았습니다. 깔끔한 그래픽, 그럼에도 PC 사양을 크게 요구하지 않는다는 점이 다수의 유저들을 끌어들이는데 큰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조금씩 인기가 상승했는데요. 지난해 하반기부터 PC방 인기 순위 탑10에 진입해서 그 인기를 실감할 수 있습니다. 깔끔한 그래픽은 낮은 사양의 게임이라는 것을 실감하기 힘들 정도인데요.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대중적인 게임입니다. 특히 카운터 스트라이크의 향수가 그리우시다면 한번 플레이해보세요. 풀옵션이 적용된 FHD 해상도에서 평균 330프레임을 유지할 정도로 높은 프레임이어서 쾌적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최저 프레임이 140프레임 이하로 내려가지 않기 때문에 보다 게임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한 단계 높은 해상도인 QHD에서도 평균 210프레임을 유지하고 최저 프레임 또한 110프레임을 유지하고 있어 쾌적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이번 게임은 사이버펑크 2077입니다. 출시 이후 이래저래 말이 많았지만 1.52 패치 이후 많이 안정화되어 즐길만한 게임이 되었습니다. 물론 아직 해결할 부분이 많지만 상당한 수준의 최적화와 개선이 이루어져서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어 더빙은 정말 인상적이니까요. 한 번쯤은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오픈 월드 기반의 사양이 높은 게임으로 평가받는데요. 라이젠 5600과 RTX 3060 조합으로 FHD 해상도이고요. 상급 옵션에서 70에서 80프레임을 유지하는데요. 안정적으로 플레이가 가능해서 화려한 도시 전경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QHD 해상도에서는 고사양 게임이니만큼 평균 프레임 50대를 유지하는 성능을 보여줍니다. 전반적으로 고성능을 요구하는 triple A급 게임을 플레이하는데 무리 없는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소개해드린 샵다나와 추천 PC 어떠셨나요? 최신의 multi-core 라이젠 5600 프로세서에 RTX 3060 그래픽카드로 무장해 다방면에서 사용이 가능한 가성비 게이밍 PC입니다. 보여지는 비주얼도 놓치지 않았고요. 대용량 DDR4 16기가 메모리에 고효율 쿨러로 보여지는 부분과 사용하는 부분 모두에서 여유로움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다방면으로 활용하기 위한 PC를 찾으신다면 샵다나와 추천 PC를 선택하세요. 지금까지 MC 노지선이었습니다. 나만의 PC 샵다나와.